아빠 지나간다. 됐어. 연담이도 지나가.
아빠가 지나가 먼저.
옛날에 먼저 가.
아, 못 써.
빨리 가. 지나가. 연담이도 지나가. 여기 지나가. 연담이 여기 지나가. 그렇지. 야, 야.
아빠! 야, 아빠.
연담이 지나가.
이제 지나가. 자, 됐어. 지나가. 됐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도와주고
옛날에 됐어.
지나가, 지나가.
있어? 우와.
저 고마워. 저 고마워.
아, 지나가. 연담이 지나가. 오, 소우가 들고 있다. 빨리 지나가. 잠깐 지나간다. 아빠도 지나갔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와.
우와.
밟고 가. 아니, 탈락이야.
땅에 떨어지면 안 돼. 잘 잡고 가야 돼.
블록 밟고 가. 블록, 블록, 블록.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낚시, 낚시.
이야. 우와. 야, 얘들아, 연담아.
아빠 살려야지. 혼자만 가면 어떻게 돼?
우와. 게임을 해야 돼, 게임? 방탈출? 낚시, 낚시. 자, 고기 잡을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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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잡아, 고기. 어떻게 하는지 알아?
잡아, 잡아.
자, 이걸 해갖고 쭉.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았다.
오, 잡아, 잡았다.
오, 잡았다, 잡았다.
야, 끊어잡았다. 잡아, 잡아.
오, 잡았다.
또 끊어잡았어. 또 얼른.
물고기 잡아, 빨리. 그렇지.
아, 어떻게 잡아?
버튼을 눌러야지, 버튼. 그렇지, 고기. <clears throat> 고기를 조정이야. 그리고 버튼 눌러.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잘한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안 돼, 한 단이네. 잡아, 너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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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아, 빨리. 오, 잡았다. 당겨!
버튼을 눌러야지.
아, 당겨. 오케이, 됐다.
연담아, 계속 누르지 말고 버튼은 딱 잡을 때만 눌러야지.
자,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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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돌려, 돌려, 돌려.
이제 돌려야지.
서.
그렇지. 아니, 이렇게 해갖고 헛!
세 개 다. 야, 아니, 야, 버튼 눌러, 그럼.
요걸 딱 싸 잡어. 언제 당겨.
아니, 버튼 눌러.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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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당겨, 이제 잡아 당겨. 그렇지, 됐다.
오예!
그렇지, 잘하네.
돌려, 돌려. 물면 돌려.
그래, 또 잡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나봐.
아니, 싫어. 아, 비켜.
버튼 누르라니까.
오, 잡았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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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그렇지, 잡아. 빨리 당겨.
빨리 와. 예! 아니, 안 돼, 돼. 오예!
잡았다, 잡았다.
예!
그렇지.
오라!
자, 얼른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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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소야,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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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뭐야, 뭐야. 당겨. 예, 끊어야지.
잡았다, 잡았다, 잡아 당겨. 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당겨, 당겨, 당겨.
와!
오케이.
뭐냐?
잡았다.
아니 왜 나만 왜 나만 조금 잡냐?
눌러, 버튼 눌러야지. 그렇지.
보통 어디 있냐?
와, 당겨, 당겨. 됐어, 됐어.
야!
자, 또 버튼 눌러.
됐다.
끝나버렸다. 됐다.
<clears throat> 탈출, 탈출.
됐어.
고기를 많이 잡았다. 탈출.
이거는 안 돼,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숨어있는 카멜레온 잡는 거래.
우와! 우와!
눌러.
이거 뭐야? 이건 점검 중이야, 점검 중. 점검 중이래. 많이 맞춰. 개미를 많이 맞춰라.
개인 많이 맞춰.
나도 할래!
빨리 맞춰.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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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맞춰. 이빨 충치가 많다.
개미를 맞춰야지, 개미.
둘 하나씩 잡아.
충치, 충치. 충치 벌레를 잡아라.
둘, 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깎아.
비켜! 나 잡을 거야! 아니!
다 끝나가.
끝났다.
됐다. 충치 벌레 다 잡았다. 가자.
다음이야.
사과, 사과, 사과 떨치기다.
다음!
우와.
뭐 사과 던지기? 빨리 안 돼.
아, 차가를 맞춰야지.
사과는 나 누나가 버튼 누를게. 조종해봐. 내가 버튼 눌러. 나 조종하는 게 더 재밌어.
아, 떨어졌다.
오! 끝났네, 버튼.
왜 안 떨어져?
아니, 막 흔들어!
와. 아, 흔들어 떨어지구나.
이제 연남이가 버튼 눌러봐. 아니, 누나는
자, 앞으로 출발!
아무 시간.
출발!
그다음에 클라이밍 하는 거야.
클라이밍, 그렇지. <laughs> 연남아 왼쪽으로 가야지. 와, 나 잘한다. <laughs> 야, 떨어지면 큰일 난다. 그만, 너무, 우와, 연남이 잘했다. 우와. <laughs> 버튼 누르기. 소호 다시 해봐. 소호 다시 연남이 내려오고, 연남이 가운데서 이제 내려와서. 내려와서 가운데서 해. 그렇지. 야, 가운데, 가운데 버튼, 노란 버튼. 소호 잘한다. 좀만 더 올라가면 돼. 우와, 소호 좀만 더 돼. 버튼 눌러. 그렇지, 성공.
자, 옆으로 가.
자, 연남이도 다시 한번 버튼 눌러야지. 준비, 땅!
야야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야, 얼른 노란 거 눌러,
소우는 벌써 이제 파란색하고 이제 두 번째 거 한다. 노란색. 우와. 소우 누나 두 번째. 연담이는 아직 하나밖에 안 됐네. 우와. 우와. 우와, 소우 두 번째 거 성공! 빨리 올라가야지. 밟고 올라가야지. 터치해야 터치. 왜 안 올라가냐? 연담이 올라가야지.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오, 소우 성공!
아, 너 여기 있잖아. 야, 여기 있잖아.
예.
니 거는 여기 있잖아.
빨리 올라가, 얼른. 자, 연담이 시작.
노란 거,
연담이 가운데 시작. 김연담.
노란 거, 노란 거.
천천히 해. 천천히 올라가. 다시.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그래, 시작. 아니야, 소야 막 하면 안 돼. 연담이 혼자 해야 돼.
먼저 해야 돼, 안 돼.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발판 잡고. 자, 이제 다음 단계.
빨리 가, 빨리 가.
아. 우와, 레이저다, 레이저. 레이저.
이렇게 깨다.
레이저, 레이저. 으아. 으아. 레이저다, 레이저.
야, 그거 걸으면 안 돼. 그거 걸으면 큰, 죽어, 죽어.
아, 우와. 아, 옛날 아빠 감전됐어. 아, 아, 살려줘. 아.
아니, 니 누워, 누워.
왜 사진이.
아니, 아빠 이렇게 갈 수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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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이, 이거.
얘들 빨리 탈출해.
빨리 와.
내가 가자, 출발.
어디로? 아니, 이거 뭐냐?
우와.
라리 무섭냐?
미로 탈출이야, 미로 탈출.
이거 피해라!
어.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여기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있다!
우와.
빨리 와!
아. 아. <laughs> 아버님 힘드네요. <laughs> 아. 우와. 맘모스 마치 얼음을 깨래, 얼음. 얼음, 얼음, 얼음 깨래. 맘모스를 구해야 되는데 얼음 깨갖고. 저 얼음 뒤에 맘모스 있다. 얼음을 구해. 그렇지.
아이, 아파!
야, 공을 던져야지.
구했어? 빨리 구해라고.
마무스야.
아빠 던지지 말고.
아빠 마무스야.
이래.
깨트려.
야, 이거 다 주워야 된다, 연담이가. 서우야, 던져야지. 그렇게 때리면 되겠니? 그렇지. 얼음 아래가 덜 깨졌잖아, 아래 얼음. 그렇지. 저 위에도 덜 깨졌다, 위에도. 위에, 위에, 위에. 구했다, 구했다, 구했다. 탈출! 야. 출발!
내가 무슨 마무스?
우와, 이거 난리가 아닌데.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어?
아니, 엄마가 똑바로 보고. 아,
<laughs>
밀어줄게. 뭐하냐? 미로찾기 언제 하지?
와, 와, 우와, 우와. 와, 쉬운 일이 아니다. 우와,
빨리!
우와. 서 잘한다. 아빠 걸렸어, 연담아. 아빠 걸렸어. 와, 걸렸어, 걸려.
빨리 오라고!
잡아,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야, 할아버지 왔어?
알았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와야지.
연남아, 할아버지 살려.
할아버지 구해줘. 연담아, 연담아, 할아버지 구해줘.
할아버지!
<coughs>
할아버지 살려.
빨리 와. 야, 이 미로, 요. 미로, 미로, 미로. 여기 어떻게 탈출하지? 어?
이렇게!
완전 미로야.
야!
오, 오, 오.
너 다시 와버렸네.
미로야, 미로. 어떻게 탈출하는 거야? 어? 서우 어디 있어? 빨리 어떻게 탈출해? 오, 오. 여기도 있다.
야, 할아버지 같이 가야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이 가야지. 오, 오, 사람이 너무 많네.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
오, 연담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있다.
근데 왜 있구나? 여기 막혔다. 막혔어. 야, 연담아, 소리 지르지 마. 여기 막혔어, 막혀.
어서 와!
여기가 안 막혔나 봐.
나 그럼 막혔어!
<laughs> 야,
막혔다! 여기!
안 막혔어, 연담아?
여기 안 막혔다, 이게!
야, 뭐.
예! 어, 여기!
여기 있다, 여기 나왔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와야지. 김연남, 여기, 여기. 우와, 풍선 올라가는 거야?
점수 누가 많이 올라가 보자.
빨리 올라가야 돼. 우와, 구름은 올라갔다. 소 빨리, 빨리, 빨리. 소 좀 더.
연다 1등이다, 1등.
좀만 더 해, 소야. 야, 와, 올라갔다. 탈출! 연남이 좀만 더 하면 돼. 아, 덜 했어? 와. 야, 그거 뭐야? 그건 뭐야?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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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더 도착한다. 넘어, 넘어, 넘어. 얼른, 얼른,
빨리 출발. 잘한다.
얼른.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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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그렇지. 계속 굴려, 계속 굴려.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잘한다. 연남이 계속 굴려.
멈춰!
도착했어. 도착했어.
내가 해줄게. 비켜.
<laughs> 바로. <laughs> 좀만 더 가면 돼.
예!
아야, 들어갔잖아. 저기 이제 보인다. 거의 다 꼴대 왔어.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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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보너스. 콤보 많이 먹어, 빨리. 빨리 굴려야지. 야, 47 해야 돼, 47. 소 다 했냐? 47까지 갔어? 아직 덜 갔구만.
아니, 다 갔어.
아, 그래?
아, 다 갔다고.
아, 그래? 왜, 나 다 왔다. 와, 간철이. 우후, 피니시. 할아버지 처음부터 시작했다. 가자, 출발.
아, 오지마.
우와. 우와, 이거 뭐야? 행성 찾기, 행성.
자, 이거 찾아. 나 눈치 찾아.
짠.
네, 매워.
아! 아! 연나 빨리 눌러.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연담 뒤에.
아, 아니,
소 뒤에, 소 뒤에. 저 연담 뒤에, 연담.
아, 뒤에, 뒤에.
어디 있는가, 어디?
아, 그러니까.
연담 뒤에. 우와, 잘한다. 끝났다. 가자.
또.
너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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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아니, 난 파란
한 번만 눌러.
없다.
자, 출발. 저 불 들어왔다.
됐다, 가자.
자, 끝. 와.
미로찾기 언제 하냐?
인때가 미로찾기 하고 왔잖아, 인때가.
아니, 이거면서 미로찾기.
인때가 하고 왔다고. 여기 화장실이고 나와요, 이제.
여기 뭐 이거. 가갔다 가자, 이거 뭐 이거.
어, 이거?
이라, 이라, 가지 마.
내가 잡았다.
이라, 이라, 이라. 이거 뭐 되고?
뭐예요? 아버지, 이거 뭐예요? 예, 기록순이다.
뭔데, 이거?
있다, 있다, 있다.
아, 이제, 1번, 2번, 3번, 4번. 하지 마, 누르지 마, 때리지 마. 이건 아닌가 봐.
이거 뭐야, 이거?
아이, 뭐 놀이터인데요?
가자, 그냥.
가자, 가자.
처음부터 다시 하자.
아니, 끝났어. 한 번밖에 못 해.
안 돼, 못해.
한 번밖에 못 했나 봐.
그래, 뒤로 들어가야 돼, 남아. 뒤로 들어가야 돼.
빨리 도와줘요.
뒤로 들어가.